주님의 어여쁜 신부. 아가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주님의 어여쁜 신부. 아가서 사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날이 기울고 그림자가 갈 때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순전히 어여뻐서 아무 흠이 없구나. 나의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다 보아라. 나의 신부, 나의 누이, 주님의 어여쁜 신부. 아가서 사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날이 기울고 그림자가 갈 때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순전히 어여뻐서 아무 흠이 없구나. 나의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다 보아라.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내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에는 한 번 보는 것과 내 목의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아멘. 아마나산, 사자굴과 표범산은 악산, 고산의 정상, 그곳의 영적 의미는 악의 영이 지배하는 세상의 한복판일 것이다. 그런데 흉악한 맹수 사자들이 우글거리며 사납고 표독스러운 표범이 우글거리는 곳입니다. 곧 마귀들이 그 영혼을 할퀴며 공격하여 마침내는 목을 부러뜨림으로써 영원한 어둠 속으로. 주님의 어여쁜 신부. 아가서 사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날이 기울고 그림자가 갈 때에 내가 몰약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순전히 어여뻐서 아무 흠이 없구나.
나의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다 보아라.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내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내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아멘. 아마나산 사자굴과 표범산은 악산 고산의 정상, 그곳의 영적인 의미는 악의 영이 지배하는 세상의 한복판일 것이다. 그런데 흉악한 맹수 사자들이 우글거리며 사납고 표독스러운 표범이 우글거리는 곳이다. 곧 마귀들이 그 영혼을 할퀴며 공격하여 마침내는 목을 부러뜨림으로써 영원한 어둠 속으로 던져버리는 지역이다. 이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자연 계시를 통해서 나타내신 것을 주님과 우리 성도와의 비밀을 특별 계시로 기록한 것이다. 신랑 되신 주님께서 신부된 우리 성도의 어떤 면을 어여쁘게 보시는지, 레바논 산 꼭대기, 아마나 산 꼭대기, 스닐산 꼭대기, 헤르몬산 꼭대기, 사자굴과 표범산으로 올라가는 신앙과 인격일 때, 레바논산, 아마나산, 스닐산, 헤르몬산, 사자굴과 표범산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레바논산은 흰산이라는 뜻이되 일 년 내내 눈이 녹지 않고 쌓여있는 이 레바논에서 주님이 동거 동행하신다. 다시 말하면 온갖 죄악이 가득한 세상에서 이것들을 이기고 참고 견디어서 깨끗하게 사는 성도들을 주님을 어여쁘게 보시고 동거 동행하신다. 아마나산, 사자굴과 표범산을 악산, 고산의 정상, 그곳의 영적인 의미는 악의 영이 지배하는 세상의 한복판일 것이다. 그런데 흉악한 맹수 사자들이 우글거리며 사납고 표독스러운 표범이 우글거리는 곳이다. 곧 마귀들이 그 영혼을 할퀴며 공격하여 마침내는 목을 부러뜨림으로써 영원한 어둠 속으로 던져버리는 지역이다.
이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자연계시를 통해서 나타내신 것을 주님과 우리 성도와의 비밀을 특별 계시로 기록한 것이다. 신랑 되신 주님께서 신부된 우리 성도의 어떤 면을 어여쁘게 보시는지. 레바논산 꼭대기, 아마나산 꼭대기, 스닐산 꼭대기, 헤르몬산 꼭대기, 사자굴과 표범산에 올라가는 신앙과 인격일 때 레바논산, 아마나산, 스닐산, 헤르몬산, 사자굴과 표범산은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레바논산은 흰산이라는 뜻인데 일 년 내내 눈이 녹지 않고 쌓여있는 이 레바논에서 주님이 동거 동행하신다. 다시 말하면 온갖 죄악이 가득 찬 세상에서 이것들을 이기고 참고 견디어서 깨끗하게 사는 성도들을 주님은 어여쁘게 보시고 동거 동행하신다. 아마나산은 굳게 잡았다는 뜻인데 자기가 하나님을 바로 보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의의 걸음을 잡았으면 어떤 환경이나 시대가 와도 요동치 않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다. 스닐산은 갑옷을 입었다는 뜻인데 아마나산은 굳게 잡았다는 뜻인데 자기가 하나님을 바로 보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의의 걸음을 잡았으면 어떤 환경이나 시대가 와도 요동치 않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다. 스닐산은 갑옷을 입었다는 뜻인데 하나님과 진리와 진리의 행위를 입고 있다는 뜻이다. 그런데 이미 입고 있는 하나님과 진리와 진리의 행위를 어떤 환경이 와도 벗지 않는 것이다. 헤르몬산은 단절한다는 뜻인데 하나님과 진리에게 거리끼는 것은 아무리 힘든 것이라도 끊는다는 것이다. 사자굴과 표범산은 외부의 악한 세력들이 두려움을 주어도 하나님과 진리대로의 행위를 양보치 않고 계속하는 것이다. 위와 같이 이런 걸음과 이런 생활을 하는 기독인에게 주님은 나의 어여쁜 신부라 하고 동거 동행해 주신다. 아멘.